자, 십이월 E 이백 아방가르드 칠천사백팔십만 원짜리죠. 할인 다 알아보겠습니다 A 딜러사, B 딜러사, C 딜러사 이렇게 나눠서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 돼요. 자, E 이백 선착순 할인 시작했습니다. 자, 삼 일 안에 끝납니다. 이거는 꼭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 제가 이번 영상으로 E 이백 종결을 짓겠습니다. 이전에 다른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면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E 이백 한정 모델을 제가 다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딜러사별 할인 다 나눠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이, 삼 조건 제일 좋은 곳 세 군데를 컨택해봤고요. 그리고 이달 구매 시 다른 채널 그리고 다른 곳에 없는 특별 사은품을 제가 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거는 영상 중간에 제가 넣어놓을 거고요. 자, 리스준을 통해서 진행해 주신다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까지 이렇게 목차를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벤츠 이백 선착순 할인이 시작했습니다. 전국에는 이천오백 대가 풀렸고요. 딜러사별로는 이백에서 삼백 대 정도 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딜러사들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조건도 다 다르다겠죠. 제가 구월달에 이 이백만 열두 대를 출고를 했고요. 종합으로 보면은 거의 스무 대 이상 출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만큼은 정말 자신이 있고요. 심지어 저 또한 E클래스 풀 체인지 오너입니다. 그러니까 장단점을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너한테 문의를 주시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웬만한 딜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어요. 자, 저는 리스렌트 전문 컨설턴트입니다. 네이버에 리스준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인물 정보가 나올 거예요. 네이버가 아무나 등록 안 해주는 거 아시죠? 까다로운 심사를 통과했기 때문에 신분은 어느 정도 다 증빙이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안심하시고 문의 주셔도 됩니다. 자, 십이월 E 이백 아방가르드 칠천사백팔십만 원짜리죠. 할인 다 알아보겠습니다. A 딜러사, B 딜러사, C 딜러사 이렇게 나눠서 준비를 했고요. 이 벤츠 파이낸스를 제가 넣어놨긴 했는데 할인 금액이 높다 보니까 넣어놨을 뿐이지 이걸로 나가는 건 안 됩니다. 자, 구백오십팔만 원, 뭐 구백칠십만 원 이렇게 높지만 금리가 비싸요. 그러니까 패스. 자, 타사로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추가 혜택까지 제가 적어놨죠. 지금 이 조건이 최고입니다. 자, 구백의 제휴수수료 면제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거의 할인이 천만 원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육십칠 대 남았어요. 다른 데보다는 훨씬 더 적게 남았죠. 그 이유는 당연히 조건이 좋기 때문입니다. 육십칠 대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재고가 다 나갔다 그러면 이 B 딜러사로 옮기셔야 됩니다. 벤츠 파이낸스 기준에서 구백칠십만 원, 그 타사 기준에서는 구백만 원, 대신 제휴수수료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아, 조금 아쉽긴 하죠. 자, 그래도 이백에서 삼백 대 남아있으니까 만약에 여기가 나갔다면 일로 와야 되고요. 만약에 B 딜러사도 다 완판이 됐다라고 하면은 C 딜러사로 넘어와야 됩니다. 자, C로 넘어오게 되면은 칠백오십의 제휴수수료 면제예요. A 딜러사랑 비교했을 때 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고민 없이 구매를 해주신다면 백오십만 원이 세이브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선착순 할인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E 이백 리미티드 모델도 있죠. 일반 아방가르드에 비해서 썬루프가 없고요. 재질이 조금 바뀝니다. 자, A 딜러사 기준에서는 제휴수수료 면제 기준 육백팔십육만 원, 그리고 B 딜러사는 제휴수수료 포함 기준에서 칠백삼십삼만 원, 자, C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제휴수수료 면제 기준 칠백만 원. 여기는 이제 C 딜러사가 제일 좋겠죠. 근데 요거는 거의 품이기 때문에 한번 비벼봐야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견적은 다 이렇게 내어드릴 거예요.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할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여기를 봐보세요. 그냥 제가 할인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하고 올릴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어그로죠, 어그로. 근데 이건 벤츠 파이낸셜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no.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막 구백팔십 얘기하는 곳은 거르시면 되고요. 어, 타사 기준에서 제가 만 원짜리까지 끌어왔을 때 이제 구백만 원의 제휴수수료 면제, 이게 최대입니다. 그 증거가 이 대수겠죠? 육십칠 대밖에 안 남았다는. 그러니까 요 A 딜러사로 컨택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저한테 문의를 주셔야 됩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이 이이공 디 특가 하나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이십사 년식 재고 남은 거를 잡으신다면요, 할인 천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블랙시트 위주가 굉장히 많고요. 어, 할인만 보고 가신다면은 이 모델 이번 달에 구매하기 아주 좋으니까 이 이이공 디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복합연비가 어마어마해요. 요즘 디젤 값도 싸잖아요. 자, 이달에 이 이백을 진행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저는 골프백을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무상이에요. 자, 테일러메이드 제품으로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막 십오만 원짜리 싸구려 골프백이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왕 출고하는 거 골프백 하나 받으면 좋잖아요. 다른 데서는 안 해준다고 할걸요? 자, 리스준 구독자 서비스는 항상 이렇습니다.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피피에프, 생활보호 무조건 들어가고요. 제가 최근에 출고한 E클래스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요 정도로 트렁크를 꽉꽉 채워서 내보내 드리니까 서비스 부분은 걱정 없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조건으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제가 A 딜러사, B 딜러사, C 딜러사 나눠준 거 잘 보셨죠? 빠르게 컨택하셔서 A 딜러사로 출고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한 번 더 쪼는 느낌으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십시오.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리스준 유튜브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벤츠 정규 할인 프로모션 또 취합되는 대로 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